개경계 무상심지미묘법 백천만금난조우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열애진실이 개법장진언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제일 법회 인유분 여시아문 일시불 제사위국 기수국 고독원 여대비 구중 천이백오십 인구 이시세존 식시차기지발 입사위 대성 걸식 어기성중 차제거리 한지본처 반사흘 수의발 세족이 부자이자. 제이 선영기청분 시 장로 수보리 제대중중 즉종자기 편단우견 우슬착지 합장공경 이백불언 희유세존 여래선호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바란욕따라 삼맥삼보리심 웅운아주 운하항복기심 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여래 선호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여금제청 당위여설 선남자 선여인 바란욕따라 삼맥삼보리심 응여시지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여용문. 제삼 대승정종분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류 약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하생 약유생 약무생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 영인 무여열반 이멸도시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제삼 묘행무주분 부자 수보리 보살 업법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향 미초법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인나 동방 혹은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남서 북방 사유 상하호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 보시 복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당응여서교주. 제오 열의실견분 수보리 어인나 가의신상 견열애부 불야세존 불가의 신상 득견열애 하이고 열애소설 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유상 계시엄한 약견재상 비상 즉견열애. 제육 정신희유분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등문 여시 언설장고 생실신부 불고수보리 막작시설 열애묘르 후 오백세 유지계수복자 어차장구 능생진심 이차위실 당지시인 불어 일불 이불 삼사오불 이종성근 이연무량 천만불서 종재성근 문시장구 내지 일념생 정신자 수보리 열애 실지시견 시중생 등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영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치상 즉이 차가인 중생수자 약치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치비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시고 불웅치법 불웅치비법 이시우고 열애상설 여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응사항비법. 제칠 무등무설분 수보리 어인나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야 여래 유소설법야. 수보리야 여야 해불소설이 무유정법 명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영무유정법 여래가설 하이고 여래소설법 개불가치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위자 일체현성 개의무위법 이유차별. 제팔 의법출생분. 수보리 어인나 약인만 삼천 대천세계 칠보 이용보시 시인 소득복덕 영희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열애설 복덕다 약부인 어차경중 수지 내지 사구계등 위타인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재불급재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제구 일상무상분. 수보리 어유나 수단 능작시념 아득 수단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수단 명의임료 이무소의 불입색 성향 미초법 심형수다원. 수보리 어이나 사담 능작신념 아득 사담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사담 명일왕래 이실무왕래 심형사담. 수보리 어이나 아남 능작신념 아득 아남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아남 명의불래 이실무불래 시고 명아나함. 수보리 어이나 아나 아라한 능작신념 아득 아라한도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실무입법 명아라한 세존 약아라한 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살 아득 무쟁 삼매인중 체위 제일시 제일이욕아라한. 세존 아부작신념 아시이욕아라한. 세존 아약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세존 즉불설 수보리 시호아란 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호아란 나행. 제십 장엄정토분. 불고수보리 어유나 열애석재 연등불사업법 유소득부 불야세존 열애제 연등불사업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유나 보살장엄불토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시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사 응여시생청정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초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여유인 신여 수미사나 어유나 시신 위대부 수보리한 심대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형대신. 제십일 무위복승분. 수보리 여항하 중소유사수 여시사등항하 어이우나 시제항하사 용이다부 수보리한 심다세존 단자항하 상다무사항기사. 수보리 아금실현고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칠보 만이소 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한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국계 등 위타인서 이차복덕 승전복덕. 제십이 존중정교분. 부자수보리 수설시경 내지 사국계 등 당지차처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개흥공양 여불탐묘 하항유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신 성취채상 제일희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이유불 약존중제자. 제십삼 여법수지분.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당하명 차경 아등 운하봉지 불고 수보리 시경 명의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위자 수보리 불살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시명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이나 여래 유소설 법부 수보리 백불원 세존 여래 무소설 수보리 어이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이다부 수보리 연심다세존 수보리 제미진 여래설 비미진 심형미진 여래설세계 비세계 심형세계 수보리 어이나 가히 삼십이상 견여래부 불려세존 불가히 삼십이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설 삼십이상 즉시비상 심형 삼십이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녀 이양하 사등신명보시 약부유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후계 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제십사 이상정멸분 이시수보리 문설시경 심의지체로비어 이백불원 희요세존 불설 여시심신경전 아종성내 소독계와 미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취제일 희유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시 비상시고 열애설명실상 세존 아금 등문 여시경전 신의수지 부족위난 약당내세 후호백세 기후중생 등문시경 신의수지 시인 즉이 제일희유 하이고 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위자 아상 즉시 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 비상 하이고 일체재상 증명재불 불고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유인 등문시경 불경불법 불례 당지신 심의희유 하이고 수보리 여래설 제일바라밀 즉비 제일바라밀 심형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여래설 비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아서기 가리왕 할전신체 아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왕석 절절시해시 야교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양 가거오 백세 작인욕선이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 응리일체상 바란욕 따라 삼맥삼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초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고 불설보살 신불응주색보시 수보리보살 위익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여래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여래 시진어자 실어자 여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여래 소득법 차법 무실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어법 이행보시 여인이마 즉무소견 약보살 신불지법 이행보시 여인이모 일광명적 견종중생 수보리 당래지세 약유 선남자 선녀의 능어차경 수지독성 즉이열애 이불지혜 실지신 실견신 계득성치 무량무변공덕. 제십오 지경공덕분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 사등신보시 중일분 부이항하 사등신보시 후일분 여기항하 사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급 이신보시 약부의 문자경전 신심 불력 기복승비 하항서사 수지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이호원지 시경이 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변공덕 여래 위발 대승자설 위발 최상승자설 야교인 능수지독성 광의인서 여래 실지신 실견시인 계득성취 불가량 불가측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즉위하담 여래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야교소법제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경 불능청수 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제처처 야교차경 일체생안 천인아수라 소음공양 당지차처 즉위시타 개흥공경 장래유여 이제하양 이상기처. 제십육. 능정업장분 부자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 차경 야기인경천 시인 선세제업 응타학도 이금생경천구 선세제업 즉위소멸 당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안양가고 무량 아승직업 어연 등 불전 득지 팔백 사천만억 나요타 재불 실계공양 승사 무공가자 약부연 어우말세 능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어화수 공양 재불공덕 백분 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우말세 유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호교인문 심직강론 호의불신 수보리 당지시경이 불가사의 가보 역불가사의. 제십칠. 구경무하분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 운하홍주 운하항복기심 불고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자 당생 여시심 아흥멸도 일체중생 멸도일체중생이 이무유일중생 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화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위자 수보리 실무입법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자 수보리 어이나 열애 어연등불 소유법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부 불야세존 여아해불소설이 불어연등불서 무유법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입법 여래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약입법 여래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자 연등불 즉불 여아수기 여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이실 무유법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아수기 작시연 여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하이고 여래자 즉제법 여의 야교인은 여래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실무입법 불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여래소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어시중 무실무어 시고 여래설 일체법 계시불법 수보리 소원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어 인신장대 수보리한 세존 여래설 인신장대 즉위비대신 심형대신 수보리 여, 보살 영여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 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입법 명의보살 시고 불설일체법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 장엄불도 시불명보살 하이고 여래설 장엄불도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아법자 여래설 명진시보살. 제십팔 일체동감분. 수보리 어이나 여래유유간부 여시세존 여래유유간. 수보리 어이나 여래유천안부 여시세존 여래유천안. 수보리 어이나 여래유해안부 여시세존 여래유해안. 수보리 어이나 여래유법안부 여시세존 여래유법안. 수보리 어이나 여래유불안부 여시세존 여래유불안. 수보리 어이나 여항하중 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이나 여일항하중 소유사 유여시사 등항하 시제항하 소유사수 불세기 여시영이다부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토중 소유중생 약간종심 여래실지 하이고 여래설 재신 개의비심 심명의심. 소유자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제십구 법계동화분. 수보리 어이나 약유인 만삼천 대천세계칠보 이용보시 시인 이십이 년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이십이 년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 여래불설 득복덕다 이복덕무고 여래설 득복덕다. 제이십 이색 이상분. 수보리 어인나 불가의 구족색신견부 불야세존 여래불흥 이구족색신견 하이고 여래설 구족색신 즉비구족색신 치명구족색신. 수보리 어인나 여래가의 구족 제상견부 불야세존 여래불흥 이구족 제상견 하이고 여래설 제상구족 즉비구족 치명제상구족. 제이십일 비설소설분. 수보리 여물이 여래작신념 아당 요서설법 막작신념 하이고 약인원 여래 요서설법 즉이방불 불능해야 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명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요중생 어미래세 문설시법 생신신부 불원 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심명중생. 제이십이 무법가득분. 수보리 백불원 세존 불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위무소득야 불원 여시여시 수보리 아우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내지 무유소법가득 심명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제이십삼 정심행선분. 부처 수보리 십어평등 무유과 심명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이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 즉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소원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심명선법. 제이십사 복지무비분. 수보리 약 삼천 대천세계 중소유 제수미산왕 여시등칠보치 유인지용보시 약인 이차 반야바라밀경 내지 사구계등 수지적승 위타임살 어전복덕 백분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제이십오 화무소화분. 수보리 어인나 여등우리 여래작신념 아당도중생 수보리 막작신념 하이고 실무유중생 여래도자 약유중생 여래도자 여래즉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범부진 이위유아 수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범부 심형범부. 제이십육 법신비상분.
수보리 어인나 가이 삼십 이상 관여래부 수보리연 여시여시 삼십 이상 관여래 불언 수보리 약이 삼십 이상 관여래자 전륜순왕 즉시여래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아해불소설이 불응 이삼십 이상 관여래 이시세존 이설계연 약이 색견하 이음성구와 신행사도 불능견여래. 제이십칠 무단무멸분. 수보리 여약작신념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막작신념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신념 바란욕따라 삼맥삼보리 심자설제법 단멸 막작신념 하이고 바란욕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어법불설 단멸상. 제이십팔 불수불탄분. 수보리 약보살 이만항하 사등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부인 이일체법무와 득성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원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보살 소자복덕 불응탐자 시고살 불수복덕. 제이십구 위의적정분. 수보리 약유인원 여래 양내약거 약자야가 시인 불해하 소설이 하이고 여래자 무소종래 영무소법 고명여래. 제삼십 일합 이상분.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이 삼천대천세계 쉐임이신 어이우나 심이진중 영이다분 수보리한 심다세존 하이고 약심이진중 신류자 불즉불설 심이진중 소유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형미진중 세존 여래설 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신류자 즉시 일합상 여래설 일합상 즉비 일합상 치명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번부지인 탐적기사. 제삼십일 지견불생분. 수보리 약인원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이나 시인해야 소설이 불야세존 시인 불의 여래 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바란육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어일체법 응여시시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서원법상자 여래설 즉비법상 심형법상. 제삼십이 응아비진분. 수보리 약유인 이만무량 아승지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유 선남자 선여인 발보살 심자 지어차경 내지 사국예정 수지적성 위인연설 기복승피 운하 위인연설 불치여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입법 여몽한법 여러 영여정 응작여시간 불설시경이 장로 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문불소설 계대아니 신수봉행 금강반야바라밀경 원이차공덕 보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